또, 아, 맞아. 우리 지금 그러면은, 아, 여기 있네요. 제나가 이거 쓸 수 있어. 우리 그 빛의 바늘 구멍 또 뚫 수 있... 빛의 바늘 구멍 여기 있다. 제나 말고 햇살이 한번 주죠. 쓱 하고 딱 다 모이시고, 햇살이가 문 열어. 빛의 바늘 구멍 또 빛의 바늘 구멍 이렇게 많이 쏘놓으면은 아주 좋아요. 우리 애들 여기 중앙으로 모이고, 소랄리스 넌 집에 들어가라 그냥. 너무 아프다. 부숴야 돼요. 애들이 이거 밝은 곳에 있으면은 아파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싸워야 돼요. 애들 근접 공격도 대, 어, 야, 애플민트 어디서 뭐해? 어, 누구한테 도망친 거야? 난 구역 맞지? 집 안으로 뭐가 들어왔나? 집 안으로 이 녹풀 암귀들이 좀 오려고 하네요. 그래도 일단 집으로 돌아오고 하나 부쉈습니다. 애들 오니까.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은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박격포로 부술 수 있긴 해요. 이게 체력이 이천이니까, 아, 천이니까 박격포 다섯 방 맞추면 되긴 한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리 킬존에서 해결하면 되긴 하는데, 가능은 한 이야기인데 한번 해볼까 그렇게? 암기 와봐.
굴들이 때리면 그만이야. 한번 해보자. 폰 계속 떨어져 있어. 한번 쏴보세요. 어림도 없지. 바로 우리 집 벽 부숴버리기. 요거, 요거 때려볼게요. 요거 요거 위에 거 한다. 어, 이백 데미지 들어가네요. 다섯 번 맞추면은 터지네. 근데 내 박격포를 맨날 두 개씩, 두 개 만들어 놓는 것 같은데 왜 계속 하나밖에 없냐? 어, 부서졌네요. 와, 암귀가 엄청 오네 이러면은. 아, 이만큼 오는 거 원래 이만큼, 이만큼 왔나? 어, 야, 잠깐만. 컨스트럭토이드야, 얼른 집에 오렴. 얘네들 이게 걸려 있어가지고 시간 충분히 벌 수 있고. 아니, 이거는 좀 아쉽다. 이거. 이것도 강제 사격을 좀 여기 위로 올리면 좀 괜찮을까? 어, 잠깐만. 아, 얘네들을 안 올려놨잖아. 아, 바본가. 아, 얘네들 세워놓고 했어야지. 가보세요. 여기 밝아갖고 얘네 암귀들 금방금방 쓰러져요. 암귀 공격. 한 번 더. 벽은 괜찮지? 벽은 문제 없어요. 문제 생길 뻔. 얘, 얘 길 하고 있어요. 길.
어, 됐어. 거치는 어둠 다 부쉈고요. 다강두천 가서 한 대 때려주고 와야 되는데 저. 일단 리토랄리스가 일로 오시고 갔다가 빠르게, 아니다 이거 칼날나비 때 소환하고 저쪽으로 보내면 돼. 그 와중에 지나갑니다 하는 거대늘보. 어, 리토랄리스 것 봐. 파동 좀 쏴줘야겠다. 됐어. 들어오세요. 장치 풀렸죠? 공피판 방랑자들 온다고 하는데 받지 말죠? 버렸잖아. 어떻게 되는 거야? 황, 황금 큐브와 접촉하고 싶어 한다. 아니, 황금 큐브가 없다고. 갖다 버렸다고. 지금 이해를 못 하시나 본데 황금 큐브는 지금 없어요. 이거 뇌세척 해야 되나 이거? 뇌세척이 있을 텐데 여기 어디? 여기 있다. 뇌세척. 기억을 지웁니다. 정신적 외상은 물론 확고한 충성심조차 잊어버린다. 아니, 수송포드로 못 옮기는 거 얘도 일종의 수송포드라고. 어, 프로스트 보고 있어요. 음, 좋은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냐 하면은 여기 어, 우리 연구에서 기본에서 종양관을 빠르게 연구하는 거예요. 넣어버리는 거지. 뭐야, 옥수수집 절단기 죽었어? 물 부활 혈청이 사야겠군. 물 부활 혈청 쓰면 돼요. 다 치웠다. 이것도 뭐 문제 없네요. 일단 이거 뇌세척이나 한번 해봅시다. 큐브에 대한 그것도 나아질 수 있어요. 그가 수행자고 대상은 그 있어. 아이다입니다. 아이다가 뇌세척을 당할 거예요. 오 점 구 일 동안 혼수 상태래. 뭐 해야죠. 난 뇌세척을 좀 받아야 해. 어, 봐봐. 벌써부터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눈을 가졌죠? 방랑자 블루폴라베어. 이 타이밍에. 일단 뇌세척을 했고요. 세상에 큐브 혼수 상태. 큐브 혼수 상태 삼 일이긴 한데 지금 큐브에 대한 집착은 사라졌어요. 지금. 음, 큐브에 대한 집착 없습니다. 됐죠? 그리고 블루폴라베어 와플. 와플이라는 민초가 합류했습니다. 좋죠? 그리고 우리 불부활혈청 애들 좀 살려줘. 연구하시고 호옥스가 한 번 더 이거 변이 작동해봐. 뇌 같은 것도 뭐 변하나 혹시? 심장이라든가 상호작용 뭐 이번엔 뭐 별거 피가 나오진 않는데? 폐? 아, 또 폐, 폐만 되나 보다. 아니면 랜덤인데 폐가 걸려 연속 두 번 걸렸었던 걸 수도 있고. 며칠 남았지? 이 점 팔 일 남았고. 어, 오에코필라 군돈이 어, 중앙낙하야. 어디야? 집안이네. 아니 무슨 집안. 중앙낙하요. 쫙.
일단 애들 움직이고요. 생체 변이창. 오우, 갑옷 촉수가 돼요. 갑옷 촉수가 훨씬 약하죠? 오히려 좋아. 일단 조명탄도 안에 까넣어. 그냥 멈춰. 잠깐만, 이거 유품으로 안 나오네? 야, 이거 유품으로가 안 나온다. 이거 요거 요거 생체 변이창으로 이렇게 찌른 애는 장비가 유품으로 안 나와. 그 소리는 무엇다? 오, 야, 미친놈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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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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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씨. 왜, 무슨 짓이에요? 어, 어, 다행이다. 우리 크게 안 났네요. 불 꺼. 아, 진짜. 아, 지붕이 뚫려 있어갖고 다행이지. 일단, 야, 이거 생체 생체 변이 창이었나 이름이? 굉장히 좋네 이거. 일단 유품 처리가 안 돼. 지금 보면 이게 애들이 입고 있던 카타글리피스 헬멧 이런 건데 이렇게 터지면서 바뀌면서 유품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 그냥 기지같이 떡상이란 소린데 물건을 갖다 팔 수도 있으니까 서로 왜 싸워. 그리고 강력한 녀석들을 바로 그 제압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아무튼 나쁘지 않았네요. 없네. 아, 타락한 오벨리스크 이거 다시 쓸 수. 그러면은 우리 복사를 누구를 할까? 이 중에 가장 뛰어난 친구면은 일단 완전 똑같으면은 초능력 많이 쓸 수 있는 친구가 꽤 좋거든요. 리토랄리스 한번 복제해보자. 가능할 거니까. 리토랄리스 어 복제. 어 리토랄리스가 하나 더 왔어요. 리토랄리스가 오벨리스크와 상호작용하는 동안 에너지로 고동치며 순간적으로 밝게 빛납니다. 그러고 나서 리토랄리스는 자신의 얼굴을 가진 복제본과 마주했다. 서로가 같, 진짜 리토랄리스라 주장하며 당신의 정착지에 합류했습니다. 라고 해요. 건강도 똑같고 어, 사라짐, 끊어짐 다르죠? 그리고 그게 없어요. 다 똑같은데 얘는 자기가 없죠? 리토랄리스 이 호기 해줄게요. 냅두면 뭐 알아서 하겠죠? 어, 알아서 뭐 장비도 뭔가 입겠고. 입기는 개뿔 머리밖에 없네. 이거는 이제 알았으니까 비활성화 할게요. 성행아, 비활성화해. 어, 복제까지 했으니까 비활성화. 어, 비활성화되고 아무것도 없네요. 이거 부술 수 있다 이제. 그러면은 참을 수 없죠? 자, 부숴. 히히, 부숴. 닥토닥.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인초 중개인 왔고. 굴절. 뭐야? 허물어지는 정신? 왜, 왜, 왜? 정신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대로 생각할 수 없고 빠르게 인지 기능을 잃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복제 과정에서 뭔가 잘못됐대요. 회복 혈청 같은 충분히 기술한 있으면 호전시킬 수 있다. 그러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영구적인 상태가 된대. 뭐가 문제야? 리토리알리스 이 호기야. 뇌에 허물어지는 정신이 있대. 아, 이렇게 있구나. 허물어지는 정신도 뇌세척하면 되지 않을까? 야, 너도 들어와. 아, 아 뇌세척이 십오 일 뒤야? 회복혈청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썼다가 팔, 이 지금 이거 손가락이나 이거 눈 흉터 같은 거 나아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생산에 공학 작업대. 아, 부품 없다. 부품도 좀 사올걸. 일단 나머지 다 고쳐준 다음에 그 회복 혈청 써줄게요. 회복 혈청 투여가 네? 아, 회복 혈청 투여 여기 있구나. 이러면은 이제 뇌밖에 안 남았으니까 뇌 쪽에 있는 요거 이거를 해결해 줄 거예요. 허물어지는 정신. 해결됐어요. 다음에 이제 리토랄리스 이 호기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왜? 왜 연구? 근데 이걸 연구해서 부시더라도 이거 이게 없어졌는데 이거랑 똑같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그래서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또 하고. 한 도약 납치. 그래서 누군가 데려오겠죠? 뭘 데려올까요? 엄청나는 장비가 없다야. 뭐야? 보자. 드로우, 그, 두르로 우인 이란 애고요. 타키네 이런 애고, 어, 나쁜 애는 아니네요. 일단 다 베끼고, 시간 포식을 이 스무 살 이하로 내려버리면은 애기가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지금 딱 나이도 열여덟 살이잖아요. 그래서 아닌데? 아, 그래. 지금 시간 포식을 수행자를, 수행자가 어려지는 거잖아요. 얘를 어리게 하고, 어, 수감자는 못해? 아하. 그러면 아쉽네. 뭔가 하나 더 잡아오면 좋겠는데. 아니면, 아, 애플민트를 그냥 더 어리게 해볼까? 기억포식이 아니라 기억포식은 뭐야? 아, 기억포식은 능력을 뽑아내는 거구나. 이것도 괜찮네. 어, 뭐 영까지 내려가겠죠. 뭐. 한건 시간 포식을 해서 어, 애플민트가 민감한 정신을 가지지 않았다. 아, 정신 감응력이 안 돼서 안 된대. 아, 그냥 제라드로 한번 실험해볼까? 나머지는 좀 애매하고 제라드로 한번 실험해보죠. 제라드가 수행자고 대상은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나머지 애들 좋은 애들로 하면은 제라드가 십 년, 열세 살. 잠깐만. 아, 열세 살 이후로 안 줄어드는 것 같은데? 어린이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원래 여기서 애들을 더 넣으면은 이게 더, 이게 더 그 뭐야, 줄어들거든요? 여기서 리토랄리스로 하면은 십사 년이잖아요. 여기서 뭐 Lrys 넣으면은 어딨어? 십오 년, 민초마녀 넣으면은 십육 년, 이렇게 계속 줄어드는데 십팔 년 이렇게 계속 줄어드는데 십구 년 이렇게 하는데, 다시 넣은 상태에서 일단 대충 넣어봐. 대충 넣고 여기서 어디서 제라드로 하면은 십 년까지밖에 안 돼요. 정신감응력이 낮아서 그래도 이상한, 그러면은 말고 호옥스. 어, 그래. 이것도 십사 년밖에 안 되잖아. 정신감응력이 호옥스가 백칠십 퍼센트인데 열세 살까지밖에 안 줄어드네요. 음, 십 년 어려져서 열세 살. 그렇네. 네. 그러면은 아마 또 열세 살이거나 열세 살보다 낮으면은 아마 똑같을 거예요. 어려지는 게 안 어려질 것 같은 느낌. 실험 성공. 실험은 안 했지만 아무튼 실험 성공. 그런 게 있군요. 들린 오벨리스크를 또 쓸 수 있다고? 그럼 호옥스 또 한 번 더 써봐. 내가 운이 나빠서 폐가 계속 걸렸을 수도 있어. 이것도 패면은 연속 다, 오, 됐다. 오벨리스크 돌연변이가 되고 팔이 간지럽다 해서 팔이 성장해서 분출하여서 그의 피부가 부풀어 터집니다. 팔이 꿈틀거리는 촉수가 되었대요. 혈액을 잃었지만 그 외에는 괜찮은 것 같다. 어깨가 살 촉수가 됐고 브이 능률이 백이십 퍼센트가 됐는데 매력이 줄었네요.
제거되면 위험해질 수 있고, 조작이 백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미관이 좀 떨어진 거 말고는 괜찮아요. 오, 오, 오. 미관이 떨어질만 했죠. 그럼 미관이 떨어질만 했어요. 어, 놀래라. 그냥 해가 연속 네 번 터진 거는 그 그냥 운이 그랬었다. 다른 것도 충분히 된다. 그렇다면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이제 이 아노말리 지구의 마지막이고요. 이제 우리는 모-, 아노말리 엔딩도 봤고요. 그리고 모든 실체 도감을 꽉 채웠고 이게 뭔지 다 알아냈어요. 이것도 파괴까지 다 했죠. 이거 뒤틀린 오벨리스크는 타락한 오벨리스크랑 똑같을 것 같으니까 그냥 뭐 했다고 치고, 어 그러면 다음 지구는 무엇 하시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다음 지구는 바뀐 일 점 오 미호를 알아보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재미있겠죠? 미호도 보니까 이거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비슷한데 이런 거 뭐 약간 약간씩 바뀌었어. 어, 대메카 유도탄 거의 똑같은데 뭔가 바뀌었어. 미호총 맷, 미호중 총이 아니라 유도탄 발생 뭐 이런 거 조금 조금씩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바뀐 건 없긴 할 거예요. 아 근데 좀 애매하네. 아 이거 하나도 안 바뀌었잖아 라고 할 수도 있어. 바뀐 거는 아타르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이 조디악 장비 이렇게 고대 메카노이드까지는 똑같은데, 아 이건 또 예정이네. 그러면 뭐 상관인가? 옵시디언 무기 기술, 옵시디언 보호막 기술 그런 게 있는데, 아, 아, 포션이 생겼네요. 고급 포션 이런 거. 그럼 다른 종족 버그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면서 우리 저장고 주 메뉴로 이동.